일하는 사람 많았어.
야, 그런 재밌는 사람들이 자주 와야 돼. 그래야지 어르신이 심심하지 않지. 그래야지.
아니, 기다려야 되지. 아니, 또 있는 여자도 하나 그 술 먹더라고. 저는 뭐 먹어도 돼. 근데 그건 그 먹을 공이 가있던 땅이.
아, 그때 왜 동네 그 아주머니 몇 분이 같이 오셨다는 분들요.
아, 아니면 술이 갖다 샀어. 하나는 그 술을 꺼내 먹고 둘은 술 안 먹구나.
작년에도 왔었다 했잖아요. 작년에도.
작년에 또 그 나고나 같은 사람이 와고 하룻밤 자고 가면 그것도 그 술을 그 그러고 먹더라. 막 컵에다 막 먹어대. 그랬지만 그 예전 그러고 다 생각났어.
그러니까 그 여성분들도요, 요즘은 남자처럼 술 잘 먹는 사람들이 많아요.
여자들은 요새 뭐 젊은 여자들도 삐때 나오면 술 막 먹어도 되는데 뭐.
아, MT가, 아, 하여튼 저기 뭐 젊었을 때 학교 다닐 때부터 뭐 MT 가고 이러면 술 마시니까 뭐 옛날에야 뭐 빵집 가갖고 뭐 한껏 먹는 게 뭐 찐빵 아니면 제과점 가서 뭐 과자 먹고 뭐 음료수 먹고 이랬는데
옛날 뭐 여자들 그 술 안 먹어.
요즘은 뭐 맥주 소주 막 마셔요. 도시에 가면.
아, 여자도 또 어떤 데는 또 뭐 삐때 나오면 뭐 술주가 채 잡고 업고 간 전 지랄이지 뭐.
<laughs> 그때
남자와 업고 간.
그 텔레비전 그 방송 보면요 얼마나 아유 별 사람이 다 있어요. 별 사람이.
여자도 이거 뭐 삐때 나오면 막 먹어대서 술도 안 먹는 막 먹어대는 줄 알아.
지, 지금은 남자 여자가 없다니까요. 지금은 그런 거 안 따져요. 옛날에나 뭐 남자 뭐 여자 이런 거 따졌지. 요즘은 어디 가서 그런 말 했다가 욕 먹어요. 뭐 남자가 어떻고 뭐 여자가 어떻고 이런. 요즘은 남자 여자가 공평합니다. 공평해요. 지금 세상이 좋잖아요. 만약 옛날에 뭐 여성이 술 마시고 막 길에서 자빠지고 그랬어 봐요. 그 동네 창피고.
예전 맨날 뭐 술이 어디 막걸리만 있지 뭐 막걸리 해먹는 사람은 뭐, 돈 있는 놈이 해먹고 돈 없는 놈이 막걸리도 안 해먹는 거야.
아유, 근데 옛날에 있잖아요. 그 술 있잖아요. 그 당고는 막 조사 나왔대요. 조사 나와갖고
어, 이놈 또 숫자가 보고만 물었는데 뭐.
그거 막 감춰놓고 그랬다 하더라고요.
아, 갑자기 뭐, 그 집에 막 들져가지고 자살하면 뭐지.
그 걸리면요 혼났다 하더라고. 집에서 술 담궈 먹다가 옛날에는.
어느 숫자도 댕겨서 이목도 댕기면 뒷거리가 싹 뒤져가 불고 먹고 그랬다.
예, 그래갖고 막 걸음때미다 막 묻어놓고 이랬대요. 그랬다 하더라고.
나는 옛날 상 술 해먹어도 그 양장 사장인데 아주 얘기했잖아. 나는 여기 어떤 위도 있어 술을 가져가지 못하게 술도 해먹는다니까 안 맞다는 거라.
그거는 어르신은 그 집안에 빼기 좋았으니 그렇죠.
그 사장이랑 그 가면 아, 이거 깜 넘어간다.
빼. 아, 이게 가스레인지 삐딱하니까 안 좋네 그거.
이게 떨어지고 이게 내려가지고 그렇게 여기 대가 있으니까 기자 언제지 뭐 한다니까네. 이게 떨어져가지고 이 여기 용계집에 있어였는데
어이구 참 그거. <laughs> 이야, 참 재밌는 일이 와. 아,
이게 뭐지 저 진해 가면 용접 가서 떼우면 되는데 이거로 붙이면
어떤 거요? 용접이요?
이거 이렇게 용접하면 된다고.
그것만 그런 게 아니고 이쪽 옆에도 그런데요.
아니 그쪽은 괜찮아.
그럼 제가 갖고 내려가서 떼고 갖고 와야 되겠다. 그럼 어르신 가스레인지 아, 저 또 하나 있지?
없어 뭐.
예?
못 썼어. 내딱 내버렸는데 뭐. 그 뭐 불에 나오더라고. 그래가지고 좀
좀 이따 잡어요. 좀 이따가.
그래가지고 만비던 뭐 어디 아이 할아버지 그건 못 씁니다. 만변다가 내버려.
제가 오늘 내려가면 며칠 있다 오는데 그럼 며칠 동안 어르신 가스레인지 못 쓰면 안 되는데. 여기도 자빠졌네. 뒤에도.
몰라 그 던져 그래 그는 그래 끓여 먹었는데.
어이, 끓여 먹는 거야 뭐 끓여 먹죠.
저거 먹었군.